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배할 수 없는 백성, 예배하지 못하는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한 것은 예배를 끊어버렸기 때문에 예배를 하지 못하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우상으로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의 개혁운동으로 성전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찬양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거룩함을 회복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의 도와주심의 손길이 함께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거룩함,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 거룩함이 우리 인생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능력입니다. 거룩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룩함은 형성됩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잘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양대로, 모습대로 잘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충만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나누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예배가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한 것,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 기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안에 이런 거룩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나오고 주를 만나고 싶고 찬양하고 싶고 말씀 듣고 싶고 이런 주님과의 교제, 정말 사랑하는 어떤 일을 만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있듯이 그런 하나님과의 거룩함의 깊은 역사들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또 이것을 잊어버렸습니까? 빨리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 거룩한 관계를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이것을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대로 두고서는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죄가 있습니까? 나쁜 습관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가로막는 걸림돌입니다. 오늘 우리 대흥교회 다음 세대가 정말 뚫고 나가야 될 장벽, 그것은 바로 고난을 겪지 않는, 고난이 없는 다음 세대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 깊은 관계를 맺어갈 것인가? 하나님 예배를 기뻐하고 사명을 붙잡고 열정으로 달려가도록 그렇게 만들 것인가? 이것이 참 고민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열어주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과거의 믿음의 1세대들, 그런 분들은 예배 드리는 것이 어떤 대가를 치르고 핍박을 감수하고 그렇게 해서 나와서 드리는 그 예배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는 예배 자체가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자체가. 그러나 요즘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믿음의 세대를 꿈꾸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면 세상에 나갔을 때 세상의 문화 속에 오히려 정복당해버립니다. 세상의 문화가 얼마나 강력합니까? 유혹이 얼마나 셉니까? 우리 청년 여러분, 세상 문화 유혹 앞에서 당당히 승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콧뚜레 코가 깬 소처럼 그렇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있습니까? 내 의지를 아무리 발동해도 막을 수 없는 그 유혹 앞에 끌려다니는 그런 사로잡힌 그런 모습으로 끌려다니고 있습니까? 꿰이면 감격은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격으로 기쁨으로 그렇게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기쁨을 잃어버리면 비전도 없습니다. 사명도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처하는 현실입니다. 이 상황 속에 세상에 나가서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우리 안에 예배의 기쁨, 감격, 하나님 은혜가 솟구치며 넘쳐나는 그런 은혜가 먼저 회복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내 안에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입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태블릿, 노트북, 이것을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 일꾼으로 그렇게 살아갈 그런 인물이 없습니까? 어디 없습니까? 우리 청년들 없습니까? 그렇게 모델 돼보고 싶은 그런 청년이 없습니까? 세상 문화 다 즐기고 세상 거 다 추구하고 쫓아가고 다 맛보고 그 맛보고 영적인 맛을 어떻게 깊은 맛을 봅니까?
거룩함은 분리입니다. 세상과의 분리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세상과 섞이면 안 됩니다. 섞이는 순간 순결의 능력은 다 잃어버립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버립니다. 빛을 잃은 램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을 좀 더 직시하고 히스기야와 같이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의 권력으로 가장 먼저 한 것이 성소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그 성소, 제사장들 다 쫓아낸 그곳, 거기에서 다 불러 모았습니다. 다시 새롭게 하자. 예배를 새롭게 드리고 다시 제사를 드려지고 다시 찬양이 올리고 그런 역사들이 히스기야 시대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위기 어려움 아수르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나라를 지켜내는 그런 역사, 그리고 100년 이상 가면서 나라를 그래도 지켜가는 그 은혜의 역사가 히스기야의 개혁 때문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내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살아있는 내 성소, 내 영혼이 하나님이 거하시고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소인가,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감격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이 기쁘고 말씀이 기쁘고 예배가 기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 안에 먼저 예배를 살려내어서 생명력 있는, 생동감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먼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도 이 은혜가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제자비전 친구들이 이런 하나님 앞에 예배가 살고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사명을 꿈꾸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많이 많이 배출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참으로 숨겨놓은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을 많이 많이 세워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펼쳐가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은.